행렬의 곱셈. 네 번째, 행렬의 곱셈에서 주의해야 할 연산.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1번, 행렬 AB에 대하여 당연히 AB와 BA는 다르죠. 생각을 해보세요. A, B, C, D 여기에 1, 2, 3, 4 한 것과 1, 2, 3, 4 A, B, C, D 한 것 하나만 구해볼까요? 자, 요거 그러면 A 플러스 3B 요거 A 플러스 2C 여기부터 다르죠. 다른 것들도 다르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르니까 곱셈은 위치 바꿔서 계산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이러한 성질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. AB의 제곱은 수에서는 A제곱, B제곱 표현할 수 있지만 행렬에서는 AB, AB 그대로 표현해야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수의 연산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은 자, 이렇게 완전 제곱식처럼 표현하지만 행렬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A, B, B, A 이걸 그대로 유지하셔야 돼요. 빼기도 마찬가지 A, B, B, A 그대로 유지해야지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. 합차 공식도 마찬가지예요. 마이너스 AB 플러스 BA 그대로 써야지 이것을 같은 것을 사라지게 해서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다 수에서 썼던 연산 성질들을 조심하라는 얘기들입니다. AB 곱한 게 영행렬이면 A는 영행렬 또는 B는 영행렬이다. 수에서는 두 수의 곱이 0이면 둘 중에 하나는 최소한 0이니까 이것은 당연한 수의 성질인데요. 행렬은 그게 아니에요. 행렬은 성분들을 곱하는 이 안에 있는 계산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두 행렬의 곱이 0행렬이어도 둘 다 동시에 0이 아닌 행렬일 수도 있습니다. 무수히 많은 예들이 다 있습니다. 아주 쉬운 예를 하나만 들어볼까요? 1, 0, 0, 0, 0, 0, 0, 1. 자, 이거 곱하면 0, 곱해서 더하면 0, 곱해서 더하면 0, 곱해서 더하면 0이죠. 둘 다 근데 0행렬은 아니죠. 이런 경우가 무수히 많습니다. 2번이 맞으면 3번도 맞겠죠. 두 개 곱한 행렬이 0행렬이면 얘하고 얘는 둘 다 적어도 0행렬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요. 그 말 거짓말이죠. A 빼기 B가 0행렬이라는 말이 이 말이고 A 빼기 C가 0행렬이라는 말이 이 말이니까 결국 이것이 성립하지 않으면 이것도 성립하지 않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수에서 4번 보시면 AB와 AC가 같을 때 A가 0이 아니면 나눌 수가 있죠. 자, 이런 결과를 냈는데요. A가 0행렬이 아니다. 근데 두 행렬을 곱했을 때 같았다. 그럼 B는 C다. 이것도 성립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이런 예들 무수히 많아요. 5번도 두 수의 곱이 영행렬이라고 해서 위치 바꾸도 영행렬이다? 아니죠. 뭐 위치 바꿔도 다를 뿐더러 그냥 수의 연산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수는 AB가 0이면 당연히 BA도 0인데요. 행렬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다반사다. 왜? 이 안에 다 곱해서 더하는 무수히 많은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수의 연산 법칙을 다 적용하면 틀릴 수 있다는 겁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A제곱이 0행렬이면 A는 0행렬이다. 이것도 성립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의 연산 법칙을 함부로 적용하면 거의 다 틀리다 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.